오늘은 1975년 가수 겸 MC인 박상규 씨가 발표해서 히트한 노래입니다. 조약돌이죠. 이 노래는 그 서독 광부와 간호사 등 고국을 떠나 타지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음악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슬로우 록 리듬의 마리나 곡입니다. 곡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슬로우 록 노래 리듬도 이 트레몰로 하모니카에 많이 어울리는 리듬입니다. 이것도 한 마디가 네 박인데 첫째 박, 둘째 박이 쿵짜자자 차짜짜. 자, 이게 두 박이죠. 이걸 반복한 것이 한 마디입니다. 이 슬로우 록 노래를 보면 한 박을 18분음표와 16분음표로 나눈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보통 스윙으로 얘기하는 한마디를 쿵, 자, 짜, 쿵, 짜, 자, 짜 이렇게도 많이 가죠. 자, 그래서 여기선 그걸 복합적으로 넣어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트레몰로 하모니카는 사실 퍼커싱으로 접근하는 악기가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그래서 chromatic 하모니카나 diatonic은 퍼커싱으로 접근을 할 수 있는 악기지만, 트레몰로 하모니카는 처음부터 tongue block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그림과 같이 혀의 모양은 항상 입 가운데로 나와서 혀가 살짝 오므려서 혀 양쪽 끝과 입꼬리 사이의 공간이 양쪽으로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측 공간으로 멜로디를 불고, 그러면 좌측 공간은 하모니카를 대지 말아야죠. 그럼 좌측 공간은 언제 되냐? 8도 화음. 그러니까 리듬의 쿵을 얘기할 때는 좌측 공간까지 같이 하면 8도 화음이 나오죠. 그래서 8도 화음은 우리 입에 잘 맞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하모니카니까 트레몰로 하모니카의 혀 모양은 지금 그림과 같다. 또 하나, 이 트레몰로 하모니카의 반주는 쿵 자시 주입니다. 그래서 쿵은 우리가 8도 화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5도 화음으로 쿵을 하는 거고 8도 화음으로 쿵을 하는 거하고는 소리의 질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퍼커싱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8도가 안 된다. 왜? 그게 왜 그러냐면 퍼커싱으로 불다가 베이스를 한다고 혀를 하모니카에 대는데 똑바로 못 대니까 혀를 좌측으로 살짝 기울여서 대요.
그러면 혀 좌측 끝하고 좌측 입꼬리 사이에는 열리질 않죠. 그러니까 8도 화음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8도 화음을 자꾸 어렵다 없다 그러는데 제일 쉬운 게 8도 화음 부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그냥 툭 가운데 혀를 정가운데 대고 양쪽으로 소리가 나오면 그게 무조건 8도 화음에 여러분들 입, 사람의 입이 표준으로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애 하지 마세요. 애. 그래서 지금 화면에 올려온 거 뭐냐면 8도 화음 연습 방법 해갖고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이 문서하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중음도하고 저음도하고 이 8도 화음을 부르려면은 가운데 밑솔을 막아야 돼. 밑솔. 그쵸? 도미솔도에서 도와 도를 소리를 내려면 밑솔을 막아야죠. 그럼 밑솔을 막으면 밑솔 사이에 라가 있죠. 라가 지금 가운데예요. 라에다가 저 혀 끝을 살짝 대고 하모니카를 대주면 그냥 밑솔은 그냥 막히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퍼커션 굴려갖고 혀가 좌측으로 돌아가시니까 이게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거울, 그림과 같이 저음 파 반, 저음 시 반에다가 고무줄이나 고무줄 없으면 실로 묶고 거울을 앞에다 놓고 혀를 쑥 내미세요. 그래서 혀 끝에 저음 가운데가 저음 라 아래의 칸 가운데 살짝 닿게 해갖고 살짝 눌러주면은 고무줄이 혀에 닿게 됐죠. 양쪽으로 다. 근데 그것이 혀 가운데서 똑같은 등분에도 닿아야 돼요. 그래야 8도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기울어진다면 8도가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혀 가운데는 정확하게 라 아래 웃구멍 사이에 그 칸에다가 가운데 살짝 대고, 그 다음에 슬쩍 눌러서 고무줄 두 개가 혀에 닿는 느낌을 자꾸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게 되면은 그 다음에 혀 끝에 감각을 살려갖고 하모니카 아래 웃구멍을 다 막았나 안 막았나 그것부터 확인하세요.
그리고 그게 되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하모니카를 불려면 하모니카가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혀가 하모니카에 단 상태에서 하모니카가 떨어지지 않도록 혀를 입안으로 집어넣으면 하모니카가 딸려 들어오겠죠. 그럴 때 입을 에 하고 벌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입은 충분하게 8도를 불 수 있는 그 넓이에요. 에 하면 넓어서 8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양쪽 입꼬리 때문에 하모니카가 더 못 들어오죠. 그럴 때 하모니카 위치가 치아 안으로 살짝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그냥 흐 하고 내불면 나오는 있는 음이 소리를 낼 수 있는 음이 도도밖에 없어요. 한번 하모니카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레를 불지 마세요. 레 불지 말고 도만 불다가 다시 하모니카를 띄었다가 다시 하모니카 붙이는 걸 다시 하고 그걸 반복을 하셔서 뇌가 그걸 기억하도록 만드세요. 그 다음에 그래서 자연스럽게 도도가 잘 되면 도 불고 그 다음에 레를 부는데 입을 벌리지 말고 혀만 살짝 더 눌러준다. 그렇죠? 혀가 지금 파 반을 맞고 시 반을 막았어요. 그거만 맞아 눌러준다는 식으로 살짝만 눌러주면 입은 자동적으로 따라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마시면 레가 된다. 이거 이렇게 쉬운 8도를 우리는 퍼커싱이라는 그거로 접근을 했다가 혀대고 그런 바람에 8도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만 하면 제일 쉬운 게 8도 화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노래가 슬로우 락이니까 슬로우 락 주법 연습을 한번 해봐야죠. 이제 슬로우 락이 보통 4분의 4박인데, 그래서 4분의 2박, 2분음표로 4분의 2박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첫째 박은 쿵 짜자자, 둘째 박은 차차차. 그래서 도레미파로 이거 연습을 하는 거죠. 자, 우리 이 노래가 이제 단조곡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앞에 시범 연주는 E 마이너, 바그너 악기는 F를 썼습니다. 자, 여기서는 A 마이너의 바그너 악기 C, A 샵을 쓸 거예요. 그러니까 A, 그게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C로 쓰세요. C로. 그래서 A 마이너 갖고 A 마이너 A가 어떤 음이죠? A가 어떤 음이에요?
A 마이너 갖고 한번 이 슬로우 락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2분음표가 살려면 이제 4분음표로 그 도레 있을 때 도가 쿵짜짜 레가 자짜짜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슬로우 락 리듬이고 한 박을 4분음표를 전 8분음표, 16분음표로 나눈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스윙이죠. 쿵, 짜짜, 쿵, 짜, 자짜. 이게 스윙이죠. 이걸로 이 리듬으로 불어도 괜찮다. 스윙 리듬을 한번 연습을 해봅니다. 자, 오는표 4박짜리 2분음표로, 그죠? 도 갖고 쿵, 자자, 레 갖고 쿵, 쿵, 짜, 자자 이렇게도 연습할 수 있죠. 자, 여기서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여기 이제 한 박을 전 8분음표하고 16분음표로 나눴단 말이에요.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연주할 때 어떤 식으로 연주를 해주시냐면 전 8분음표에 부점을 하나 더 주세요.
그 다음에 16분 음표를 32분 음표로 나눈 거죠. 그래서 노래 나올 때 이런 음표가 나오면 그런 식으로 부점을 하나 더 줘서 겹점 8분 음표와 32분 음표로 만들어서 그렇게 연주를 하시면 음악이 예뻐집니다. 자, 그러면 전주를 한번 가보죠. 전주가 6마디죠. 6마디. 전주가 6, 앞에 3마디는 바이브레이션으로, 뒤에 3마디는 반삼도 위주로 그렇게 갔습니다. 다다다다 다 따라 이런 식으로 되죠. 전주가 그렇게 가요. 그렇죠? 전주에 어려울 게 없죠. 그렇죠? 자, 노래 갑니다. 딴따다 따데다다다. 그렇죠? 여기 셋째 박에 1008분 음표고 16분 음표인데, 이거를 부점을 넣어주고 도를 갖다가 32분 음표로 하면 그 도가 그 다음에 C라서 때 장식음이 돼요. 따다다 따다다다, 그쵸? 따다다다. 그걸 길게 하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도돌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악절이 1악절이 되고 3악절이 되죠. 그래서 1악절은 슬로우 락으로 불고, 반복이 될수는 트레몰로로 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한 슬로우 락의 한마디가 쿵짜자 자짜짜 쿵짜자 자짜짜인데, 그렇게 안 하고 두 박은 쿵짜자 자짜짜 하고 그 다음은 쿵짜 자짜 이런 식으로 한 거죠. 예. 그래서 이 노래의 음표의 길이를 생각하시면 그 노래 리듬이 나온다.
그쵸? 근데 이거를 지금 이제 둘째 마디, 넷째 마디에 이제 오브리카토가 여섯 이단 음표로 되는데, 이거를 하기가 어려우면 그냥 슬로우라고 가시면 되죠. 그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가시면 돼요. 그래서 그 쿵짜자 차짜짜 쿵짜자 시라솔 이렇게, 둘째 마디는 쿵짜자 차짜짜 쿵짜자 시 시 이런 식으로 부셔도 상관이 없다. 그 다음에 이게 반복이 됐을 땐 트레몰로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첫째 마디에 그 넷째 박 시라 솔이 이게 솔이 마이너에서는 없죠. 그럼 이거는 C, A 마이너로 지금 불 때 C조에 올라가서 솔을 부르든지 아니면 A 샵을 쓰면 A 샵에 올라가서 라를 불든지 그렇지만 같은 음이에요. 그래서 꼭 A 마이너에서 C를 쓰는 것보다 A 마이너에서 A 샵을 쓰는 게 자리 찾기가 편합니다. 자, 그 다음 악절 갑니다. 마찬가지로 끝에 마디에 그 여섯 이단 음표가 어려우면 그냥 슬로우로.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올 때는 자, 이 악절은 반삼도를 썼어요. 그렇게 되죠. 유리창에 물들고 그리고 끝에 마디는 반음이 올라가 있어요. 반음이. 이거는 C조를 쓰면 그냥 C샵에 C샵 갖고 레를 불면 되죠. 그러려면 하모니카 3개 들어가야겠죠. A 마이너 C, C샵. 근데 이것이 다행히 A샵을 쓰면 솔은, 이 솔은 A샵에서 라를 불면 되고, 라를 이거 레샵은 A샵에서 파를 불면 됩니다. 파를. 그래서 이것도 A 마이너에 C를 들면 C샵까지 들어야 되고, A 마이너에서 A샵을 들면은 하모니카 두 개 갖고 되고. 리듬이 달라진 건 셋째 마디에 쿵짜란 슬로우 락 간 게 아니고 셋째 마디는 스윙식으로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노래 그 음 자체가 지금 한 박을 점8분음표와 16분음표로 나눈 게 두 개나 있죠. 그리고 첫째, 둘째 박도 점4분음표와 8분음표 나누고. 눈물의 어린애. 비바람에 시달려도 2절도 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달세녀가 있고 no repeat라고 다 있어요. 그냥 처음으로 세녀로 돌아가는데 반복은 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죠. 근데 이거를 그냥 1절만 끝내려면은 그냥 마무리 하시면 되죠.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끝내시면 되겠죠. 자, 오늘은 1975년도에 가수 겸 MC인 박상규 선생이 불러서 히트했던 노래 조약돌을 공부해봤습니다.